안녕하세요. 한국의 소리를 세계로라는 슬로건으로 개량악기를 제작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는 대금아놀자 채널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양악 퉁소 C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또 양악 퉁소 C키 공이일칠 번 모델을 기준으로 해서 퉁소의 다양한 여러가지 운지 스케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악 퉁소 C키 공이일칠 번 모델이고요. 외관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민죽을 이용해서 제작을 했고요. 쌍골죽하고 다르게 측면에 골이 없습니다. 쌍골죽은 측면에 골이 들어가 있는데 반해서 이 민죽은 측면 골이 없고 이렇게 어느 방향에서 보든 표면이 매끈하게 생겼습니다. 양악 퉁소이기 때문에 전통 퉁소하고 다르게 도레미파 솔라시도 음정으로 연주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율을 도레미파 솔라시도 음정으로 조율을 해서 주로 가요나 팝, 트로트, 씨씨엠 이런 대중적인 곡들을 연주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량해서 제작한 퉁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을 살펴보면 이제 전통 퉁소하고 이 취구나 천공 부분은 같습니다. 다만 지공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뒤에 지공이 엄지손가락으로 연주할 때 운지하는 지공이 하나 있고요. 앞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지공을 사용해서 연주를 합니다. 왼손으로 세 개의 지공을 사용하고 오른손으로 세 개의 지공을 사용해서 대금처럼 육공 방식으로 연주를 합니다. 그리고 끝에 이렇게 칠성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 방식으로 연주하는 퉁소라는 것. 전통 퉁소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 전통 퉁소인데요. 전통 퉁소는 북청 사자놀이에 주로 사용을 합니다. 전문적인 퉁소 연주곡을 연주할 때 사용을 하고요. 외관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뒤쪽에 이렇게 일공이 있고 앞에 이제 이, 삼, 사, 오공까지 운지공이 있습니다. 여기 아래는 역시 칠성공이고요. 다섯 개의 운지공 중에 주로 네 개까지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왼손으로 세 개, 왼손 세 손가락, 엄지손, 검지, 중지 이렇게 세 손가락, 오른손은 주로 사 번, 지공을 하나만 막습니다. 그래서 이 단소하고 운지법이 똑같은데요. 이 상태에서 사공까지를 다 막으면 중, 임, 무, 황, 태 다 열었을 때 태가 됩니다. 그래서 운지법을 오음계 운지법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소리를 들려드리면 이렇게 오음계, 국악이나 현대음악 중에서도 오음계로 이루어진 그런 곡들을 연주하는 퉁소가 오음계 퉁소고, 이 C키 양악 퉁소는 가요, 팝 모든 장르 다 연주가 가능합니다. 아, 도레미파 솔라시도 음정으로 연주하도록 조율을 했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시면 우리가 친숙한 도레미파 솔라시도로 조율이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도레미파 솔라시도로 소리가 나도록 되어 있고, 소리 내기가 좀 쉽게 취미 악기로 적합하도록 그렇게 만든 악기가 양악 퉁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레미파 솔라시도로 연주하는 방법이 있고, 전통 퉁소처럼 연주할 때는 오른손으로 운지하는 구멍 중에, 구멍 중에 이 사 번 여기를 테이프로 붙이게 되면 전통 퉁소하고 같은 음정이 되겠습니다. 한번 제가 이 사 번 지공을 붙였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전통 퉁소처럼 이렇게 사 번 지공만 사용하면 역시나 오음계로 연주가 됩니다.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사공을 막아버리고 연주하게 되면 전통 퉁소하고 같은 오음계로 연주를 할 수 있는 악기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악 퉁소는 가요, 팝, 트로트, 씨씨엠 같은 우리 현대음악 장르를 연주할 수 있을 뿐더러 이 사공을 테이프로 붙이게 되면 전통 퉁소하고 똑같이 사용을 할 수 있는 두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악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육 공을 이용해서 십이 음계 음정을 모두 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스케일로 또 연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악기의 경우 C키인데요. 어, 다 막았을 때 전폐음 C 음정부터 시작을 해서 C, D, E, F, G, A, B 이런 순서대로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C 메이저 스케일로 연주를 할 때는 다 막고부터 이렇게 연주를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스케일, 왼손 세 구멍만 막았을 때를 으뜸음으로 보면 C, D, E, F죠. F가 으뜸음, 기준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F 음정부터 진행을 하는 스케일을 보면 이렇게 역시나 도레미파 솔라시도 음정 진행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아까보다 음이 좀 올라갔죠. F 음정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G 음정을 기준으로 시작을 하는 스케일이 있습니다. 일 공과 이 공을 막은 상태를 으뜸음으로 보고 여기를 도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스케일 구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일, 이 공만 막은 상태를 으뜸음으로 보고 연주하는 스케일. 그래서 다장조 스케일, 바장조 스케일, 사장조 스케일 모두 구현이 가능하고 또 전통 퉁소처럼도 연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 곡을 여러 스케일로 이조를 해서 연주할 수 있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스케일로만 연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 스케일로 연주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는 악기가 바로 산내들의 양악 퉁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양악 퉁소를 가지고 여러 가지 스케일을 구현하는 것을 영상을 통해 시연을 해드렸고요. 악기를 분양받으시면 악기와 함께 고급스러운 이제 누비 케이스, 그 다음에 교재까지 같이 배송을 해드립니다. 교재까지 배송을 해드리고, 교재에 보면 방금 제가 설명드린 모든 스케일이 다 운지표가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 악기에 대한 예, 장, 그 자세한 설명, 어, 그 다음에 입술 모양, 그 다음에 연주하는 자세, 호흡법 등 교재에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악기를 분양 받으실 때는 악기하고 케이스, 그 다음에 교재까지 함께 보내드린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지역이 가까우신 분은 저희 산내들 이색악기 연구소에서 개인적으로 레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개인 레슨을 받으실 수 있고요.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수준 높은 레슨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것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산내들 양악 퉁소 C키 모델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퉁소의 운지법, 운지 스케일 알려드렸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또 실용적인 악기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금아 놀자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